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39주차 금요일 사울의 회심 결과. 주께서 아나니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사울의 회심이 아니라 바울의 소명의 이유와 목적이라는 주제로 묵상합니다. 책에서는 바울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새로이 깨달았다라고 하는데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은 원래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었습니다. 문제는 예수를 메시아로 믿지 않았던 겁니다. 바울의 소명 장면은 이제 그가 율법의 열심인 자가 아니라 복음의 열심인 자, 특히 이방인을 위한 복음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 바울을 특별히 이방인을 위한 복음의 사도로 부르셨을까요? 갈라디아서 2장 8절에서 그 힌트를 찾을 수 있는데, 여기서 바울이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라고 부르는 것에 반해 베드로를 할례자의 사도라고 합니다. 이방인의 반대말은 유대인인데 왜 여기서는 할례자라고 할까요? 그 이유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르는 기준인 할례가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1장을 보면 고넬료의 전도 이후에 할례자들이 베드로를 비난했다고 합니다. 아니, 이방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하면 축하하지는 못할 망정 비난이라니요 싶겠지만 유대인에게 이 할례 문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유대인에게 할례는 하나님과의 약속의 징표입니다. 이거 가지고 지금 1000년 넘게 모든 힘든 것도 아픈 것도 버티고 살아왔는데 근데 이제 와서 이거를 버리라고 한다? 이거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지난번에 에티오피아 내시 이야기하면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방인도 장애인도 이전에는 언약 밖에 있던 모든 사람을 언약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 하여 하나님은 그 일의 적임자라고 생각해서 바울을 택한 것입니다. 왜 그가 적임자인지는 또 다음 기회에 알아보고요. 그런데 그를 택하신 이유를 말씀하신 뒤에 바로 이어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을 것인가를 이야기하십니다. 네, 당연히 이 일을 하려면 고난이 기다리고 있겠죠.
아니나 다를까 바울은 소명을 받자마자 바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하다가 유대인에게 살해 위협을 받아 도망다니게 됩니다. 이제 바울은 남은 평생을 이렇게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바울을 부르신 이유와 목적, 그리고 그에 따른 고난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푸른나무 교회에서 만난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각자를 향한 이유와 목적이 다 조금씩 다를지라도 우리 모두에게도 사명이 있고 또 그에 따른 고난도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아무 이유 없는 삶이 아니라는 것, 우리를 부르신 그 이유와 목적과 사명을 깨닫고 그렇기에 그에 따른 고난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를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